상상하신 것보다 훨씬 내원 횟수가 많아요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. 오늘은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이 많으셔서 이 댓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질문에 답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 아이디 반용규님, 이번에 칠순 맞으신 어머님이 계신가 봐요. 그 틀니를 하셨는데 아직 많이 불편해 하시고 적응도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임플란트 틀니라는 걸 우연히 보았습니다. 임플란트 틀니를 하시는 분의 평균 연령대가 궁금해 하시는 것 같고, 어머님이 칠순이신데 치료 과정이 너무 힘들지 않을까, 또 몇 번 내원해야 되는지, 또 주위에 치료하는 치과가 있을지도 잘 몰라서 답변을 달라고 이렇게 문의를 해주셨는데요. 일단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이제 지금 현재 틀니를 사용하신 지가 얼마 안 됐고 임플란트 틀니라는 걸 대안으로 생각하신 것 같아요. 사실 틀니라는 게 조절이 딱 틀니를 들이면 치료가 끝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아서 틀니를 딱 착용하시는 순간부터 이제 편안해지는 요 과정이 사실 치료 과정에서는 되게 중요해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환자분들한테 드리면서 이 틀니를 처음 끼셨을 때 바로 식사가 편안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된다. 최소 다섯 번 정도 병원에 오시면 해결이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, 보통 치료가 끝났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틀니를 드리는 순간부터 이 차 치료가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고 병원에 오셔야 된다라고 하는데, 그때 이제 사실 그전 치료 과정에 내원 횟수가 많기 때문에 치료 후에 또 다섯 번 오라고 하면 되게 싫어하시거든요. 근데 이제 가까운 분들은 선뜻 나오시지만 멀리서 오가시거나 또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이 보호자가 데리고 모시고 오셔야 되는 경우라고 하면 조금 난색하시는 경우들이 많으세요, 사실. 보통 틀니 치료 과정은 최소 육 회, 칠 회 정도에 오게 되는데, 임플란트 틀니는 거기에 추가로 수술 관련된 내용들이 또 들어가요. 그래서 수술 내용이 들어간다라는 건 뭐냐면, 기본적으로 우리가 수술하고 실 풀고 뭐 검사하고 뭐 이런 것들 뿐만 아니라 이가 없는 상태에서 또 틀니 조정을 하셔야 되거든요. 임플란트를 심으면 기존에 쓰셨던 틀니가 안 맞거나 또는 이를 뽑고 임플란트 틀니로 들어가시는 경우도 그 치료 기간 동안 사용할 틀니를 또 맞춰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상상하신 것보다 훨씬 내원 횟수가 많아요. 이거를 물론 줄일 수도 있지만 줄여도 제가 봤을 때는 최소 열 번 이상 내원하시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열 번 이상 임플란트 틀니를 하기 위해서 온다고 하면 보호자분이 당연히 힘드실 수밖에 없고, 그 과정에 대해서 상세히 감당할 수 있는지 알아보고 치료를 받으셔야 돼서, 근처에 치과에 임플란트 틀니를 한다고 하면 가까우신데 사실 틀니는 가시는 게 좋긴 해요. 물론 잘하는 병원 또 이런 병원을 찾는 게 중요하긴 하겠지만 요즘에는 임플란트 틀니 하는 병원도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거점에 있는 병원들이 대부분 임플란트 틀니 치료라는 걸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중요한 건 이거는 임플란트와 틀니를 결합한 형태의 치료이기 때문에 수술도 중요하지만 틀니를 잘 만드는 병원을 찾으셔서 틀니를 잘 케어해주는, 의외로 틀니 환자분들이 많을 것 같지만 틀니 환자분들은 특정 병원에 몰리는 경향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일반 치과에서 틀니를 많이, 제가 말하는 많이라는 건 정말 많이, 정말 많이 보는 병원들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틀니라는 게 경험적으로 치과 의사들도 배우고 나오고 또 전문적인 트레이닝을 받지만 이게 진짜 한 달에 한두 개, 두세 개 한다고 어, 틀니 치료를 잘한다고 할 수가 없거든요. 정말 많은 치료를 해본 그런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시면 당연히 결과는 좋겠지만, 그래도 다행인 건 임플란트를 결합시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는 치료 후에 지금 쓰시는 불편해하시는 틀니보다는 훨씬 더 잘 식사하실 수 있고 통증도 훨씬 주, 저, 줄어들 수 있다. 그렇게 이해하시고 근처에서 치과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.